테니스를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는 테니스 초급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날아오는 볼을 거리를 맞추는 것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 맞추는 게 어려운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공의 구질을 파악하는 것이 초급자이기 때문에 아직 그 판단력이 높고요. 그리고 볼이 정면으로 날아오게 되면 이 볼을 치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저 몸 앞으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오는 볼을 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늦어지게 되고 그래서 스윙을 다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먼저 볼과의 거리를 맞추는 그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법은요, 볼이 이렇게 정면으로 날아오게 되면은 볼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옆으로 피해서 거리를 맞추라는 것입니다. 볼이 오면은 이렇게 갔다가 거리를 두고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볼이 오면 먼저 이렇게 피하고 칠 수 있는 거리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발을 붙여놓고 난 다음에 볼을 항상 이렇게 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볼을 칠 때는 항상 제자리에서 볼을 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볼의 거리를 맞추면서 움직일 때 발의 움직임인데, 그래서 공이 오게 되면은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볼이 베이스라인 깊숙하게 오면은 항상 물러났다가 물러났다가 다시 들어가면서 치는 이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발의 움직임을 먼저 시작하고 난 다음에 볼에 접근해서 이렇게 치는 이런 연습을 하게 되면은 팔로만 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힘의 시작은 이 하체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뒤로 물러나거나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치는 연습이 익숙해지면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발의 움직임으로써 지면에서 일어나는 힘을 이용하면서 또 체중 이동이 되니까 그 힘으로 볼을 쉽게 상대방 코트 깊숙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볼이 오게 되면은 먼저는 이렇게 볼과의 거리를 두기 위해서 정면에 날아오는 볼에 대해서는 이렇게 피해서 거리를 맞추고, 그리고 긴 볼이 길거나 아니면 짧게 되면은 항상 물러났다가 들어가면서 치는 이런 어, 습관을 들이면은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효과적으로 구사할 수 있습니다.